이천이십삼 년이라 일월 구십사 년생 개띠들이라 스물, 이제 올해 서른 됐지? 시작은 있는데 끝이 없다는 소리가 나와. 일월은 입 바른 소리 하면서 입으로 오도방정 떨지 말고 입을 좀 무겁게 하라는 소리가 나와요. 괜히 내가 입으로 다 내뱉었다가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다 보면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값어치가 떨어진다는 소리가 나와. 왜냐면은 일월 달에는 내가 승진을 하실 수 있는 운, 직장을 얻어서 갈 수 있는 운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입방정 떨다가는 괜히 손재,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자제를 하셨으면 좋겠어. 팔십이 년생 마흔둘이라 기운에서 돌아서서는 내가 올 일월 한 달은 금전운이라든가 인연수라든가 요 두 가지가 플러스 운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서는 도움이 내 기운에서 발복이 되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시고 사람들도 좀 자주 만나면서 금전으로 인해서 계약서라든가 여기서 이득이 따라드니까 그걸 좀 신경 쓰시면 좋겠어. 어, 칠십 년생이라 쉬운 넷 되시는 개띠들. 어찌 보면은 화마가 나를 좀 덮친다는 소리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집안으로 인해서 집안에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어. 집안으로 인해서 물조심, 그 불조심을 하시라는 소리가 나와. 자칫 잘못하면은 일월 달에 들어서서 첫 해서부터, 첫 달서부터 내가 마음을 크게 놀랄 일이 있다 그러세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될 거야. 집안으로 물조심, 불조심 하시라는 소리가 나오고. 오십팔 년생 육십육 세 되시는 개띠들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몸에 질병을 달고 있기 때문에 이 질병이 다른 쪽에서 도드라지라는 소리가 나와요. 기존에 아프던 거 말고 또 새로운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힘이 들 일이 있으니까 미리미리 건강 좀 일월 달에는 지키셨으면 좋겠어. 안 그러면은 삼, 사월 달에 다른 걸로 인해서 다른 질병으로 내가 아프던 다른 질병으로 인해서 또 칼대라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미리 좀 넘기고 가셨으면 좋겠어.
대박나시오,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